기다려, 기다려. 가자, 가자. 전화 못하게. 바짝. 전화 못하게. 민석권. 5초, 5초. 그렇지, 괜찮아. 해결, 그다음 해결. 다시 벌렸다, 역성이. 자, 반대. 오른발 딱. 현이 바짝. 현이 한 번 더. 현이 한 번 더. 안으로. 접어서. 네가 던져도 돼. 오케이. 뭐야? 바닥에 놔놔야. 뭐야? 내려와서 기다려라. 또 라인, 오유찬 또 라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잡아서 기다려. 뒤로 나와. 기다려. 기다려.
가, 가자. 안으로. 머리. 민서 어깨. 같이, 역세 같이 세 명. 보고 들어가. 민서 원투 받아줘. 민서. 사이드. 컨택. 들어가. 돈 골대로 들어가. 뭐야 유찬아, 이럴 때 원투 받아봐. 민서, 민서, 민서. 너도 원투 받으면서 나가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앞에 한 발 더 나와서 잡아야지. 지금 10번 민서. 바짝, 바짝. 돌아서지 못하게. 도 같이. 이거 가져. 가. 전환 못하게, 전환 못하게. 도유, 도유 버리지 마. 발밑 돌아서 이거 원투 썰어봐. 원투 썰어봐. 가, 가, 가. 가, 지금 압박해도 된다. 역세 버리고 와. 태연이, 태연이. 여유.
삼겹살집 화장실다.
역세 더 내려가서 벌려.
그 뭐 전에 찐다고 그 집에서 가서
그
더 라인.
먹었어.
찐다가 아니고 닭도리탕이던데
더 라인, 라인, 라인에.
아,
도.
찐다가 아예 없고 닭도리탕이 작은 거 3만 원 뭐 그래도 있더라고. 3만 원 하니까 또 애들 4명이 한 마리씩 하는 거야.
모자랄까 봐.
차라리 그냥 그거 가지고 세 테이블에 두 마리 같으면은 해가지고 좀 나눠달라 하지.
모자라지 않을까?
세 테이블에. 그래, 뭐라 얘는 물만 한 필요 없으니까 참.
내일 아침에 뭐 해결된다고 치고.
찜닭은 아닌가 보죠.
어? 아니, 찜닭 하긴 하는데 찜닭 아니고 그냥 닭도리탕.
찜닭.
저기 그 통닭집에 찜닭이 없더라고.
음,
그냥 그 식당에서 이제 닭도리탕 하는 거고.
음. 닭도리탕을 안 맵게 해서 해도 좀 주면 좋긴 하겠는데.
반대! 혁선이 들어가! 혁선이 들어가! 들어가!
그거야 뭐 우리가 해달라고 하면 되지. 한 테이블에 한 마리씩 하면은 되는데 공깃밥 어차피 따로 받을 끼고 3만 4천 원씩 하면은
도호야, 괜찮으니까 이렇게. 도호야, 나가면 잘 뿌렸어, 지금. 또 라인 보면서 기다려, 도호야.
해도 뭐 9천 원 정도 잡으면 되네.
한 발 더 나가, 한 발 더 나가.
9, 45가 9, 4, 30, 4, 5, 36이니까.
기다려. 진짜 이거 바짝해야지. 왜 놔둬?
근데 점심도 거기서 먹으면 우리 애들 음료수 돈가스 달라고.
가! 이거 가야지. 도호 땡겨가야지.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뭐 저는 공깃밥도 다 이래 먹고 보니까
혁선이 나가, 혁선이 나가.
애들 닭도리탕하고 해볼까 그러면 사람들 어른들은 좀 위험하고.
혁선이 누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른들 거기서 먹을 건 먹고.
기다리고.
그러니까
해, 니가 솔로.
가고.
해봐. 사이드.
한번 닭도리탕 쪽으로 미리 전화번호 아까 받아왔으니까 미리 전화해가지고 대신에 뭐 아들 차라리 계란말이도 한 개씩 좀 계란말이 한 개씩 좀 달라 하지.
태현이 거 결정! 결정! 사이드 뿌려! 왼쪽!
먹고 좀 계란 한 판 사다 주면 되지 뭐.
원투, 이거, 도라. 하나, 원투, 왼쪽, 원투, 원투!
계란 한 판 사다 주면 조금 주소 가면 되지. 그래.
그렇지!
그게 낫죠.
이제 반대!
어. 그냥 또 서비스 해달라 하면은 저거는 뭐 또 가면 계란 한 판 얼마 한다고 그죠?
그렇지! Good! 오케이, 착해! Good, good! 혁선, 좋았어.
그래가지고 좀 이따 쇼부로 갔다 와야겠다. 우리 선수가 24명 같은데? 24명 맞죠? 아까 4학년이 9명이 코치 1명이가 10명 끌었다 하더라고.
혁선, 괜찮아?
9명이니까 6명, 아까 8명.
아니, 동원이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동원이는 지.
아니, 어차피 밥 먹을 때는 전부 4, 5, 6이 같이 먹고 싶다, 아까. 근데 그 다 같이 앉으려고 하면 앉을 수도 있거든. 옆에 풍랑집도 같이 하니까.
아, 아, 아.
미리 그때 좀 비워달라 해야 되지.
도호야, 이렇게 해주면 마무리야.
뭐면 우리 6시 정도에?
네?
좋았어, 잘했어.
6시 정도에 준비해달라 할까?
6시에 먹고 8시 경기 뛰겠어요.
8시 경기니까. 지금 4시 20분 하면 5시.
근데 얘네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못 먹을 거야.
맞죠? 그 점심에 저렇게 좀 애매하다, 진짜.
아니면 저녁을 그냥 된장찌개로 하고 카스타드 사다 넣어서 보지.
4학년 알아서 밥 먹으라 하고.
어, 어, 어. 그래, 바다 갔다 하던데.
어떻게?
그렇게 바다 갔다 하던데, 감독님.
기다려, 기다려, 도호야, 기다려.
아, 저번에 받아갔대.
에이, 오유찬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왜? 안 받아갔던데? 난 그거 먹고 하자. 4학년은 밥 했는 거 우리가 보내줄게요 하면서 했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 일단 4학년은 숙소 가야 되잖아. 몇 시간 못 기다려.
유찬아, 봐봐라, 네가 한 발 먹어서 어디까지 왔어?
그러니까 밥 먹고, 그래도 이번에 된장찌개 밥 먹었어.
맞지? 그냥 기다려주기만 해도 되는 거를.
된장찌개 하면서 내가 계란 후라이는 한 개씩 해달라 하지.
응, 응, 응.
그 된장찌개 4명 다 할 필요 없이 된장찌개 그냥 두 개만 주고, 두 개 뭐 계란 후라이 좀 하고 뭐.
침착해.
그게 낫겠다.
발밑! 사이드 역성이.
대각선! 대각선! 도! 도! 정현, 템포 좀만 빠르게. 잘 봤어. 이거 유찬이가 조금 땡겨가면서, 조금 땡겨가면서. 그래. 혁성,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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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그렇지. 혁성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반대 바로! 바로 딱! 반대! 반대! 야. 혁성아, 골키퍼가 너무 알겠지? 혁성아, 그런 거 그냥 더 완벽하게 만들어. 골키퍼가 걸렸으면 어떻게 나중에도 걸릴 수도 있는 거야. 완벽하게 만들어. 잘했어. 괜찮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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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됐어, 바짝. 됐어, 가. 이제 가야지, 이제 가야지. 자, 가. 그렇지, good. Good, 결정까지, 끝까지. 그러니까 안으로 패스, 패스. 아니, 소유, 턴, 턴, 여기 왼쪽, 왼쪽. 발 밑에 나간다. 턴 나가네. 그렇지. 크로스. 태연아, 두 번 나올까 말까 해야 돼. 너무 다 나오면 안 돼.
또 들어가야지, 도. 저거도 반대 딱.
아니, 바짝해. 아니다, 빠르게 할 거면.
툭 사이드로. 더해, 더해. 원투. 원투, 오른쪽. 태연, 가르는데 쉽게 뿌려. 알겠지?
아이, 둘이 겹치잖아. 너 가운데로 가.
살짝, 차, 스타트 가! 유찬아, 차. 천천히 가는 척하면서 순간적으로 탁 뛰어버려. 알지?
빨리, 빨리. 그래? 간다.
사이드, 공간! 오유찬이, 오유찬이, 오유찬이가! 오유찬이, 니가 오유찬이, 니가. 반대! 거기 있네! 야, 야, 오유찬. 이렇게 가져가고 이렇게 들고 가고. 도 잘라! 컨트롤! 오케이, 유찬, 유찬, 오, 사이, 사이, 유찬, 뒤에! 여기는 오프사이드. 유찬, 여기도 그냥 앞으로.
올려, 올려. 이 자리가.
아니야, 아니야, 유찬 놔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사이드 봐.
더 오른쪽으로 가.
사이드! 아, 저, 도 빠져! 유찬이도 같이! 오프사이드다. 다시 나와, 다시 나와.
와. 자, 있어. 예, 예, 예.
뭐야? 지금 얘 수비부터 앞에 뛰면 오프사이드지.
그래. 자, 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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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
어떻게 할 거야? 원투, 원투, 투, 주고. 아, 원투. 뭐야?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냥 뛰어주면 돼.
한 명 나와. 빨리 나와.
안으로, 안으로, 공 안으로.
그렇지, 태연이 쉽게. Good, go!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일단 그냥.
오유찬, 아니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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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유찬 움직임 안 해? 오유찬 들어가, 반대. 야, 경현 있네, 경현 있네, 경현 있네, 경현 있네, 경현 있네. 패스. 원투. 끝까지 해. 좋아, 한 발 더. 확실히 이거 바짝, 이거 바짝 못 나게, 못 나게. 뛴다, 왼쪽. 민서 따라갈 준비. 혁성! 다시 백. 벌렸어, 백 안 하냐? 확실히 나가야지. 확실히 나가야지. 민서 전환! 전환! 확실히 계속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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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바짝 태연. 패스! 패스 도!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또 태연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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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막아놔. 살려. 또, 또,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파울 맞아. 파울. 들어가, 민서.
기다려. 또 가만 계속 있냐? 가야지, 이제 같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다 같이 가야 돼. 다 같이 가야 돼. 괜찮아.